학부모님들이 하는 질문 중에 탑쓰리에 들어가는 게 제 아이는 꿈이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꿈이 없다고 하는 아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 찾아오시는 학부모님들이 하는 질문 중에 탑쓰리에 들어가는 게 제 아이는 꿈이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학생들도 보면은 나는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라고, 저희가 자기계발서나 책을 보면 맨날 꿈을 가져라. 그것도 생생하게 꿈을 꿔라. 구체적으로 어, 꿈을 가져라. 그 심지어 적어서 벽에 붙여라. 막 이러잖아요. 한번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 게, 그렇게 말하는 부모님은 꿈이 있으신가? 그리고 꿈을 꿔본 적은 있으신가? 라고 보면, 저부터 말씀드리면 저도 꿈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한테 너 꿈이 뭐야? 라고 질문 안 했어요. 이 역시도 저한테 먼저 질문을 해봤더니 제가 꿈이 없는데 어떻게 아이가 꿈이 있는 게 정상이겠어요? 꿈이 없어도 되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거든요. 인생 망하지도 않고. 근데 자꾸 사람들이 책에서 꿈을 꾸래요. 그래서 저는 꿈을 꾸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어떻게 살면 좋겠다라는 그 성실하게 사는 삶을 계속 가져나가면 어떤 방향으로 계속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아이가 어릴 때 꿈이 뭐예요? 라는 질문을 많이들 하는 걸 보고 저도 하려고 했다가 멈칫한 게, 어, 내 꿈이 없네. 그리고 내가 뭘 좋아하지를 생각해 보니까 모르겠는 거예요. 맨날 일하고 애 키우고 일하고 애 키우고 이러다 보니까 뭐 여유 시간도 없었고 제가 뭘 좋아하는지조차 모르고 그냥 달려왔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이제 아침에 일어나는 그 새벽 시간에 내가 뭔가를 좀 해봐야겠다. 그래서 운동도 좀 넣어보고, 어릴 때 그림을 좋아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림도 좀 그려보고, 그리고 글쓰기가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던 거예요. 그래서 글도 써보고 책도 이왕 읽은 거 좀 꼭꼭 씹어 먹어보자 해서 책 리뷰도 좀 성실히 써보고, 때에 따라서 영어 공부도 좀 집어넣어보고, 그렇게 해서 하나씩 둘씩 해보다 보니까 운동은 전혀 저랑은 거리가 먼 건 줄 알았더니 운동하다 보니까 제가 되게 괜찮은 사람 같은 거예요. 그리고 글도 써보니까 생각보다 더 재밌고 그림도 재능이 있었구나. 그렇게 하나하나 저 자신을 알아가다 보니까 꿈이 드디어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 가끔 이제 질문도 하고 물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잘하는 거, 버티기. 뭘 하나 시작하면 오래 버티면서 끝까지 하는 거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얻은 성찰을, 아, 이거 사람들하고 좀 나눠주면 좋겠다. 중간에 힘든다고 하는데 힘든 건 당연한데 힘들 땐 잠깐만 쉬었다가 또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나중에 버티면 결국 승리자가 된다라는 거를 굳이 사회에서 크게 성공하지 않아도 나 같은 사람도 있어, 이런 말을 좀 해주고 싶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도 그래서 제가 나왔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드디어 꿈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가진 경험을 남과 나누고 싶은 것 하나, 그리고 제가 앞으로 계속 변하고 싶은 나가 되고 싶은 것. 과거에 만난 분이 저를 만나면 너 여전히 열심히 사는구나 라고 하거든요. 십 년 후에 저를 만난 분이 너 여전하구나 라는 말을 듣고 싶어요. 그 말은 그 사이에 제가 되게 뭐 제가 재밌어 할 만한 것들을 계속 발굴하고 개발하고 해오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신기하다라고 하면서 나도 해볼까라는 분들이 많아졌거든요. 그런 것들이 제가 많이 바뀌었던 거고요. 그걸 다시 아이에게 적용을 하자면 아이에게 꿈이 뭐냐라고 물어보기 전에 되게 다양하게 많은 경험을 하게 해줬어요. 여행도 많이 다니고 저희는 아이가 고등학생이 돼서도 여행을 데리고 다녔거든요. 근데 여행을 갈 때도 조금 이제 못 사는 나라도 가보고 잘 사는 나라도 가보고 국내도 구석구석 다녀보고 그 다음에 뭐 산에도 들에도 가보면서 많이 대화를 나눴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고 나면 관련된 책도 읽어보고 그러니까 아이가 뭔가 느끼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나 이런 거 해볼까 저런 거 해볼까가 본인 입에서 나와요. 근데 그게 계속 바뀌어요. 뭔가 하나를 말을 했을 때 그게 그 꿈으로 확장되는 게 아니라 지금 대학생이 되고 나서 이제 수학과로 대학을 가긴 했는데 일 학년 때는 탐색 과정을 거치고 이 학년 때는 조금 깊이 있게 공부를 하더니 지금 삼 학년 때 뇌공학이라고 하는 게 진짜 재밌구나 하면서 지금 하는 말이 어, 뭔가 좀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여를 좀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도 확정적인 꿈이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인생 전체가 꿈을 찾아가는 과정이고요. 그냥 아이들이나 부모님이 걱정하지 말고 모든 디폴트가 꿈이 없는 게 디폴트. 그렇게 해서 하나 생기면 어, 이거 재밌네. 이게 시작이고 그렇게 해서 뭔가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갈지자로 이게 뭘 하는 건지 모르게 점으로 이렇게 갈지자로 흐느적 흐느적 하면서 다 연결이 안 되는데 어느 날 보면 이 갈지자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보여요. 그게 꿈이거든요. 뭐 구체적으로 직업적으로 뭐가 되겠다라기보다 어떤 사람이 되겠다라고 하면 나머지는 따라붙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부모님이 <laughs> 먼저 자신의 꿈도 한번 좀 찾아보고 내가 재밌어하는 거 좀 찾아보시면 아이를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진짜 성공한 삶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부의 초월차선이라는 책을 읽어봤는지 모르겠는데 그 리뷰에 너무 감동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거기서 그 책과 여러 책들의 여파로 나는 파이어족이 되겠다. 돈을 빨리 모아서 은퇴를 하고 여유로운 시간적 여유, 경제적 여유, 자유를 누리겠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저는 그 책을 읽고 리뷰를 좀 비판적으로 썼어요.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른데 그렇게 빠르게 무언가를 성취를 하고 한 번에 털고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라고 생각하면 소수의 운 좋은 사람들인데 그 운 좋은 사람들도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거든요. 노력을 너무 열심히 한 사람이 운까지 결부가 되어서 그런 결과를 얻은 건데, 보통의 사람은 노력을 해도 노력한 만큼 그 결과를 얻지를 못한 게 보통의 사람들이에요. 저도 그랬고. 대신에 오늘 하루하루 이렇게 성실히 살고 충실히 살고, 저는 그게 정말 가치로운 삶이라고 생각을 하고, 힘든 거를 참고 참고 참아내다가 그걸 조금 극복해냈을 때 제가 좀 더 단단해지고 그런 거를 제 평생을 통해서 경험을 했거든요. 제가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오면서 그거를 온 거를 제가 버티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버티기를 하면서 오히려 얻은 게 더 많았어요. 그래서 아이에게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무언가 한 가지를 할 때 미련할 만큼 끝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이 길이 아닌 거를 끝까지 갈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어떤 한 가지를 가야겠다고 포기한다고 했을 때 네가 잃을 수 있는 건 있다. 뭐냐면 이 씨라고 하는 거는 다 싹을 틔우는 기간이 다 다른데, 이게 어떤 거는 금방 피우고 어떤 거는 삼십 년, 어떤 거는 오십 년이 지나야 피우는 게 있는데, 오십 년이 지날수록 그 열매는 상당히 달다. 만약에 너가 이거를 여기까지만 하고 관두면 이 열매를 못 따먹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실제로 제가 최근에 프로젝트 계약하는 건들은 제가 지금 당장 영업을 잘해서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 제가 너무 열심히 일을 했더니 그걸 기억하신 고객분이 너라면 믿을 수 있어 하고 계약이 성사되는 경우가 많은 걸 보고, 아, 이 씨앗이 그 당시는 섭섭했죠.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나한테 뭐가 떨어졌지? 아이는 집에서 엄마 보고 싶다고 울고 내 건강은 피폐해져 갖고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버텨왔더니 지금 또 다른 보상으로 오더라고요. 이거를 아이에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아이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성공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뭔가가 원하는 게 있을 때 이제 아이에게도 계속 하라고 이야기해주면서 그 예를 조금 들어보자면, 어, 아이가 영어 토론을 초등학교 때 잠깐 경험한 적이 있어요. 영어 토론을 잠깐 하고 이제 그만뒀다가 중학생 때 다시 시작을 했는데, 중학생 때 영어 토론 대회장을 가보니까 초등학생 때 너무 잘했던 아이들이 다 관두고 없더라고요. 왜냐면 국내 입시 중학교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 영어 토론은 입시에 전혀 도움이 안 됐어요. 그 당시에 이런 활동을 좀 안 적게 하는 제도가 갑자기 좀 정치권하고 결부돼서 적용됐던 그런 시기였는데, 그래서 다 관뒀었거든요. 애가 처음에 이제 중학생이 돼서 나갔을 때 처음에는 본선 진출을 못했어요. 근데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하더라고요. 열심히 해서 중학생 이 학년, 삼 학년 되니까 이제 우리나라 탑이 되어 있었고, 고등학생이 돼서 이제 국제대회를 나가서 베스트 스피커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 년을 꾸준히 해서 받은 보상이거든요. 또 하나는 통계 대회가 있는데 초등학교 때도 나갔었어요. 그때는 어, 본선에 진출을 못했었거든요. 그래도 계속 나갔어요. 그래서 중학생 때 드디어 이제 수상권에 들어서 은상, 동상 받고 은상 받다가 어, 고등학생이 되니까 대상을 받게 된 거고, 대상도 이 년 연속을 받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국제 대회에서 또 이 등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보면서 거기서도 대회 측에서도 보통 학생은 이렇게 상 한 번 받으면 그 다음에는 출전 안 하는데 참 대단한 것 같다라고 피드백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성공의 비결이라고 하면 한 가지를 꼽으라면, 뭐가 됐건 내가 조금이라도 흥미를 가지고 시작했다면 그래도 한번 끝까지 가봐라. 끝까지 가봐서 얻은 거는 다른 데서 또 적용을 할 수가 있고, 그냥 약간 짧고 굵게 뭔가 얻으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좀, 음, 박탈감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